사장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오세요.
사장님 칠리 핫도그 주시겠어요? 사장님 여기 몇 년 된 거예요?
지금 이제 이 년 차예요. 제가 이 칠리 소스 같은 경우에는 하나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된다는 성격 때문에 뉴욕에서 좀 배워왔습니다.
경희대 최고의 핫도그를 먹고 왔습니다. 오늘은 갑자기 미국식 핫도그가 생각나서 경희대 앞에 있는 브랫패스트에 다녀왔습니다. 저는 칠리 핫도그를 주문했는데 사장님께서 미국에서 직접 배워오신 칠리 소스를 사용하셔서 주문과 동시에 바로 조리해 주시고 재료를 아낌없이 듬뿍 넣어주셨습니다. 핫도그 번은 부드럽고 따뜻했고 소시지는 육즙이 톡 터졌고 그 위에 올려진 칠리 소스는 매콤함과 단맛의 밸런스가 절묘했습니다. 치즈 고소함까지 더해져 진짜 뉴욕 길거리 핫도그 느낌이 났습니다. 핫도그 생각날 때 여기 꼭 저장해두세요. 후회 없을 겁니다.
고맙습니다.
네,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